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 제백오 회 총회가 하루 일정으로 축소돼 진행됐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사상 처음으로 온라인으로 치러진 이번 총회에서 어떤 논의가 이루어졌는지 조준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예배위원회 입장으로 개회 예배가 시작되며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 제백오 회 총회가 열렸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코로나 엄중한 재난 시기에도 우리 총회와 교회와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예정된 시간에 오늘 제백오 회 총회로 이곳 도림교회와 전국 서른일곱 교회당에서 열리게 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하는 가운데 진행된 예장통합 제백오 회 총회가 지난 이십일 일 서울 도림교회와 전국 삼십칠 개 회집교회에서 노회별로 모여 주여 이제 회복하게 하소서라는 주제를 가지고 온라인으로 개최됐습니다. 총회는 출석보고, 개회선언, 절차 채택, 총회 안내 등의 순서로 총회 회무가 진행됐습니다. 이번 총회에서 신정호 목사가 총회 임원선거 조례에 따라 신임 총회장으로 자동 승계했습니다. 신정호 신임 총회장은 코로나 위기 가운데 이번 회기 동안 성도와 가정 등의 회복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도와 선교, 심방과 양육과 같은 모든 종류의 대면 접촉 목회 활동은 제약을 받게 되었습니다. 저희 총회는 원래 상태로 돌아가 영육이 회복되기를 갈망하는 마음으로 이번 백오 회기 총회 주제를 회복으로 정했습니다.
부총회장에는 단일 후보가 입후보해 제백사 회 총회 임원선거 조례 개정에 따라 박수 추대를 받을 수 있었지만 일부 총대의 투표 제한 등의 이유로 삼십팔 개 회집교회에서 투표가 진행됐습니다. 임원선거 결과에 따라 목사 부총회장에는 한소망교회 류영모 목사가, 장로 부총회장에는 박한규 장로가 당선됐습니다. 총 투표수 천사백육십일 표 중 류영모 목사가 천이백사십육 표, 박한규 장로가 천이백이십 표를 얻었습니다.
어떻게 이 위기의 길을 헤쳐나갈 수 있을까요? 지금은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입니다. 지금은 우리가 서로를 신뢰할 때입니다. 지금은 우리가 서로의 지혜를 모으고 손에 손을 잡고 헤쳐나가야 할 때입니다.
교회 신뢰도가 떨어지고 있는 현 시점에서 저는 교회 신뢰 회복을 위해 하나님의 사랑으로 용서와 화평과 화해를 이끌어내는데 밑거름이 되겠습니다.
총회 회무가 시작된 후 명성교회 수습정권위원회 수습안 철회안을 이번 총회에서 다뤄달라는 제안이 나왔습니다. 찬반 의견이 모두 나온 가운데 규칙부장은 절차는 임시보고로 받고 제기된 안건은 총회규칙 십육 조 칠 항에 의거해 헌의위원회로 이첩받은 해 부서에서 심의하면 된다고 답변했습니다. 이에 따라 이번 총회에서 명성교회 수습정권위원회 수습안 철회 논의는 무산됐습니다. 신학교육부 청원으로 장신대 임성빈 총장 등 세계신학대학교 총장 인준이 청원돼 각각 투표에 들어갔지만 장신대 임성빈 총장의 경우 총 천삼백사십일 표 중 찬성 육백삼십칠 표, 반대 칠백사 표로 부결됐습니다. 호남신학대학교 최영진 총장은 총 천삼백오 표 중 찬성 천이백십칠 표, 그리고 한일장신대학교 최은하 총장은 총 천삼백삼 표 중 찬성 천이백삼십오 표로 인준을 받았습니다. 한편 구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제백오 회 총회의 각 부위원회가 한국교회 백 주년 기념관에서 별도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한국교회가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때 교단과 교회, 성도들이 주 안에서 하나 되어 이 위기를 하루빨리 극복해 나갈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서울 도림교회에서 CGN투데이 조준하입니다.